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플로우 코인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플로우 주봉으로 보시면 우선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폴링 웨지를 보고 있어요. 지금 폴링 웨지 패턴을 좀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떠나서 지금 거래량도 많이 터져나온 것 뿐만 아니라 다이버까지 걸려있어요. 상승 다이버. 이제 플로우가 사실 코인 투자자들에게 말을 하면은 악마의 코인이 악마의 코인. 얘가 9만원까지 갔다 온 애거든요. 상장하는 달에. 월봉으로 잠깐 보여드리면 얘가 진짜 악마의 코인이 악마의 코인. 그죠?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데 사실상 여기죠. 여기 가격 34,000원부터 떨어진 거에 대한 되돌림이 아직도 안 나왔다라는 건 말이 안 돼. 그죠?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주봉 기준으로 해서 거래량도 역대급 거래량이고 상장 이후로, 그죠? 상장 이후로 역대급 매수 거래량도 나왔고, 이 정도면은 한 번은 되돌림이 나올 거다. 그냥 계속 빠지더라도 되돌림은 나오고 빠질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까지도 복귀가 가능할 거다. 1200원에서 한 1600원까지. 그리고 빠지더라도 1200원에서 1600원은 복귀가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이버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사실 차트를 무시할 수는 없죠. 지가 빠지고 싶어도 상장 폐지를 당하는 거 아닌 이상은. 저도 플로우를 진입을 예정을 하고 있고, 이거를 말씀드리면 우선적으로 주봉 기준으로 폴링 웨지 패턴 자체가 이 하단 추세를 한번 더 맞고 갈 거냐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그냥 갈 거냐 차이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폭이 크다는 거죠. 여기 폭이. 지금 구간 여기서 double bottom을 만들고 갈 거냐 이렇게, 아니면은 이 하단 추세까지 터치 후에 갈 거냐인데, 지금 시가 대비 하단 추세를 터치한다라고 하면은 벌써 27% 30% 빠져야 돼요. 더 한 600원 정도는 더, 5, 600원이니까 사실 한 400원 초반까지는 간다는 건데 초중반까지는 좀 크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아야 돼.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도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신규 진입도 괜찮아서 제가 물타기랑 매수 매도 타점은 텔레그램방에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 진행하면서 시드도 늘려나가고 있어요. 9월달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넘었는데 많이 나왔죠. 제가 이거 무조건 100% 채운다 했습니다. 텔레그램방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거고요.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고, 뭐 전화번호 이런 거 안 받습니다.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단기 시황도 한번 볼게요. 자, 우선적으로 비트코인 보시면 16K에서 31K까지 올라온 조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현재 26K인데 어제 대략 한 1000불 좀 넘게 올렸어요. 그죠? 1000불가량 양봉이 좀 나와 주었지만 저는 여기서 나온 31K에서 나온 되돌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한 파동 더 빠지는 관점을 갖고 있고 거래량을 동반했을 때 그때 현물을 좀 공격적으로 담을 예정입니다. 25.1K까지는 열려있다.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요. 왜 25.1K가 이 구간 자체가 매수 심리가 많이 작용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량이 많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이거 일봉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꼬리를 계속해서 남기고 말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25.1K가 깨진다 한들 한 24.3에서 23.9? 살짝 비슷한 구간이긴 한데 여기서 변곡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야. 여기 구간을 만약 지켜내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22K까지 열려 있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지금 이 나온 상승이, 어제 나온 상승이 저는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죠? 4시간 봉으로 보셔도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라기보다는 그냥 되돌림이 좀 나와주면서 좀 빠질 거다라는 관점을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어요. 이게 빠지는 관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는 관점을 두려면 26.4K 구간, 26.4K 구간을 돌파하고 지지받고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아 이제 상승을 좀 나오려나 라는 관점으로 돌릴 수가 있는 거지, 지금 구간 이거 나왔다라고 해서 이제 찐반 시작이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좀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비트는 계속해서 현물을 담을 예정이지만 25.1K에서 깨졌을 때, 여기 구간이 깨졌을 땐 더 공격적으로 담을 예정이고 1차로 24.9에서 아까 말씀드린 23.9, 23.9에서 24.3이죠. 24.3에서 23.9 여기 구간 오면 더 좀 큰 비중으로 담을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브리핑 계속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해드릴 예정이고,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제가 현물 담는 타이밍 다 알려드릴 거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번 달 9월달 73%가량 수익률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시드 늘려나가고 있고 내년 반감기 준비 저랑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